안녕하세요, 쏘하모입니다. 오늘은 서비스 시기 알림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제가 운전면허를 딴 지 지금 한 20년 정도 됐는데요. 차량을 관리하다 보면 주기적으로 엔진 오일을 간다든지 미션 오일을 간다든지 아니면 타이어를 교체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이 이제 일정 주행 거리마다 반복되게 되어 있는데요. 그런 서비스 알림을 해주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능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그런데 이 기능을 사용해 보니 아쉬운 점들이 많아서 그 부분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셋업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량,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계기판 있죠? 계기판 눌러주시고 서비스 시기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시면 서비스 시기 알림 기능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이 서비스 기능을 사용할 거냐 여부고, 두 번째가 알림 거리인데 몇 킬로미터 이후에 알림을 주겠느냐 라는 부분이고요. 그 밑에 알림 기간 같은 경우에는 알림 거리가 지난 후 며칠 동안 알림을 주겠느냐, 이렇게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설정하자마자 깜짝 놀란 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과연 사용할 사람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설정했을 때 어떻게 계기판에 알림이 뜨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알림이 단순해서 놀라셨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빠졌는데요. 그거는 어떤 점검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점검명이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보통 이렇게 설정을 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엔진 오일을 점검한다고 하면 엔진 오일이라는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이 빠져 있어서 저 알림을 보더라도 내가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 수 없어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엔진 오일을 10,000km마다 교체를 한다고 하면 알림 거리를 10,000킬로미터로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알림 기간을 1개월 동안 알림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는 건데, 단순히 이 두 개만 설정을 하다 보니까 너무 단순해요. 개선안을 드리자면 일단은 뭔가 항목을 처음에 입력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알림 거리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반복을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10,000킬로미터마다 반복이라고 했다면 만, 2만, 3만 이때마다 반복해서 알림이 뜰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각 항목이 리스트로 보여서 현재는 한 가지 알림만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의 항목을 한꺼번에 표시를 하고 수정을 할 수 있게 해주면 더 좋은 기능을 제공해서 고객들에게 만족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